네, 안녕하세요. 리비르입니다. 엘리베이터를 만들었고 이제 설치할 곳을 지금 찾아보고 있는데 일단은 마땅한 곳이 바로 그냥 여기가 낫겠네요. 어? 아, 잠시만. 이거 말고. 오케이. 이제 여기를 좌우자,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 여기 말고 여기로 가자. 그러면은 점프. 어? 아, 높이가 안 맞는구나. 저기로 하는 게 맞겠다. 아, 저, 저기 좀 높이가 높은데 여기? 다른 데로 가서 조금만 내려갔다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오. 둘, 셋, 네 칸. 여기다. 오케이, 됐어. 네 번만 점프하면은 집으로 돌아와요. 아, 그래, 밤 됐다. 이제 슬슬 준비하자. 이거랑 디엔더. 그 디엔더 아니어도 돼요. 얘를 이제 여기 우클릭 해주면은 too early, 아직 좀 이르다고 하, 나옵니다. 지금 밤 몇 시야? 몇 시인지를 알아야지 이거.
어? Outside source가 아니란데? 잠시만. 아이씨, 저 나중에 얘 그냥 어? 얘 어디 갔어? 아, 나 진짜. 야, 안 되겠어. 지금 못하겠어. 지금 안 된다는 조건이 너무 많아. 일단은 사파린도 다시 챙기고 작업할 곳을 좀 다시 바꿔야겠어. 일단 엘리베이터랑 조약돌 챙겨다가 가자. 아니, 조약돌 챙기지 말고 그냥 흙, 아니, 어, 어, 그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여기까지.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여덟 개. 하나, 둘, 셋. 십육. 하나, 둘, 셋. 여기까지. 여기다가 또 엘리베이터를 설치해 줍니다. 그러면은 또 밑으로 내려갔다가 올라왔다. 하나, 둘, 셋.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하나, 둘, 어? 다 왔다. 도착했다. 어, 뭐야, 나 허공에 떠있어. 오케이, 됐다. 오이씨. 자, 여기다가 이제 자리를 마련을 해놓자고요.
어? 뭐야, 나 그거 왜 안 가져왔어? 아, 나 진짜. 그래, 이제 금방 올라갔다 내려갔다 금방 하니까 그나마 다행이지 진짜. Too late. 아, 너무 또 늦었어 이젠 또. 그냥 저기다가 잔디만 잔, 흙 싹 깔자 그냥. 길이 조금 험난하니까 길을 좀 안전하게 설정 좀 하자. Altar is in darkness. 그 다음에 Natural Earth. 저게 뭐지? Lacks sufficient natural earth too late. 일단 모르겠다. 일단은 희생을 아직 안 했다는 뜻이니까 일단 얘를 보관해 놓고 또 한번 죽고 오자. 우, 웃기게 생겨먹었네 지도가. 아, 그럼 또 하룻밤을 또 지내야 되네. 아이템이나 구하러 갔다 오자. 좀 더 많은 이엠씨를 벌기 위해서 모험이나 다녀봅시다.
상자다. 상자 부숴주고. 어, 또 상자다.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